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민주당 정청래 대표는 곳곳에 내란 옹호 세력이 준동한다. 네, 국힘 해산 절차 밟겠다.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. 네, 꼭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저 국힘은 해산시켜야 된다. 에, 이 우리 국민들을 무시하고 윤석열, 김건희의 거짓과 악행을 비호하고 옹호했던 저 국힘을 절대 용서해서는 안 된다. 그리고 통일교 신천지 이자들과의 유착 의혹, 그리고 지금 김기현, 안상수, 이 또 허경영이하고 이 전화 녹취록이 터졌는데, 또 이 허경영이는 명태균과의 호영호재하고 지냈다. 네, 그리고 이 명태균은 윤석열, 김건희하고 아주 또 긴밀한 관계가 아니었느냐. 그래서 반드시 국힘을 해산하고 의원직을 싹 다 박탈시켜야 됩니다. 그리고 이재명 재판을 재개해야 합니다. 그래서 불재판 특권은 없어요. 그리고 김현지 청문회를 반드시 개최해야 합니다.